너무 좋다. 이탈리아 하면은 미켈란젤로야? 뭘 하고 살아야 될까? 모르겠고 점심 때 먹은 그 라인 1을 타야 돼. 1. 거기 근처 왔는데 오, 애들 많이 들어와 있어. 야, 후다닥 티켓 받았는데 뭐라 설명하는데 하나도 못 알아듣겠노. 내가 영어를 많이 못하는구나 했는데 옆에 같이 가는 가족분들께서 Spanish 할 줄 모르냐고. 다 모른다고. 저 알고 보니까 Spanish로 말하고 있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미리미리 신청해서 한국인 투어로 가세요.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The bathroom.
I use the bathroom?
Yeah, because in Capri you find huge lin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장실 없으니까 여기 화장실 크니까 여기 거 쓰래. 나 아저씨 바지 찾으러 가야지. Excuse me? Excuse me?
Yeah.
Oh, we see anywhere?
As you wish.
Ah, just anyway.
The most important, at 9:20, 9:30, you leave with the hydrofoil because we stop in.
29:30. 너무 잘 잤다. 아, 위에 저 구름 낀 게 아쉽다. 하지만 멋있죠? 내가 봤을 때 이탈리아 차 잘 만드는 이유는 저거야. 너무 좋다. 위에 살짝 구름 낀 것도 운치가 있긴 하네. 조심하세요. 뭐야, 레몬이야? 한국으로 지금 모과 같은 거 올려놓는 건가? 택시야, 택시. Welcome to 카프리. 따라.
If you enjoy the part experience, there are no problem.
리프트 타고 그냥 올라가는 건데 오늘 안개가 껴가지고 좀 별로일 거라고는 하는데 올라가 봐야지 왔으니까. 이거 옛날에 한국인들이 강한 이유 해가지고 리프트 나오는 거 그거 같아. 괜찮대. 그러니까 오, 이렇게 오고 있어. 오, 나폴리를, 아니 나폴리란다 이게 카프리를 볼 수 있는. 아, 안개가 껴서 아쉽긴 한데 어쩌겠어 뭐 날씨가 이런데. 여기 버스를 타고 다니는데 차가 엄청 좁고 스쿠터 빌려도 위험할 것 같고, 버스 타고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버스 기사님들 운전을 기가 막히게 해가지고. 저기가 아까 카프리 clock 뭐 시계라고 하는데 세계에서 뭐 두 번째로 유명한 시계라나? 첫 번째는 빅벤일 것 같은데 몰라, 여기서인가 세계에서인가 모르겠는데 여튼 유명한 시계랬어. 누가 디자인했댔어. 누가 디자인, 피카소가 디자인했대나? 여튼 뭐 이탈리아 하면은 미켈란젤로야? 미리 예약해서 한국인들 투어 가세요. 외로워. 혼자 오니까는 그 언어가 잘 안 통하니까는 외로워가지고 말도 못 붙이겠고 설명해도 잘 알아듣지도 못하겠고 말이 좀 빨라야지 이 새끼들. 얼추얼추 알아듣겠거든. 그러니까 뭐 카프리가 5개 섬으로 이루어져 있고 뭐 2개의 섬이고 뭐 beach는 웬만하면 다 beach는 없고 해변은 돌로 이루어져 있는데 돌도 이제 나중에 어디 가면은 막 색깔이 5개인 그 해변이 있고 막 이렇다고 하는데 그 정도면 알아듣겠어. 집인가? 모르겠다니까? 어제 갔던 아말피도 그렇고 절벽, 그러니까 이게 건축물이 아니라 절벽 절벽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 그럼 이런 거는 입구만 만들어 놓고 아예 땅을 파가지고 지하에서, 그러니까 벽 속에서 사는 건가? 이거 공사도 어떻게 해? 이 높은 데인데 막 뭐 장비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다 해야 되는데 대단해. 내 집 마련을 위한 꿈들이 좀 뜬금없이 향수 나오네.
이제 안개가 끼고 있어. 안개가 끼는 게 아니고 안개 있는 곳에 가고 있죠. 오, 바람도 많이 불고 살짝 높은 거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겁먹을 수 있겠다 정도. 도착했습니다. 카프리의 정상에. Ciao. Ciao. 아, yes. 허! Grazie. 김. <laughs> 나 김씨인가 안 해. 농담이고. 한국인인가 알아. 킹 같아. 아무것도 안 보여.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원래 여기 있으면은 아까 그런 올라오면서 봤던 풍경들이 더 잘 보였을 건데 어느 순간부터 안 보이는 게. 야, 아예 오우, 벽을 이거 어떻게 쌓았대? 그래가지고 여기가 원래 명소 같아. 여기가 아까 바닷가가 있던 데니까는 하나도 안 보여. 꽃도 있고. 좀 아쉽다. 날씨만 좋았으면은 다 보였을 건데. 여기서 이탈리아 본토도 다 보이고 하니까는 이탈리아 저기 소렌토 쪽도 보이고 싹 보면 너무 좋은데. 아, 근데 이럴 거면 내려간 게 낫겠다. 오늘도 날씨 요괴 김종호 한몫했다. 미안합니다 관광객들, 나 때문이에요. 갑자기 아무것도 안 보니까 이제 미래 생각나네. 뭘 하고 살아야 될까. 퇴사한 지 지금 딱 3개월 됐네. 아니 4개월, 2월 28일 퇴사했으니까 4개월 됐구나. 내 앞으로 인생 새로 시작하는 29이네. 30대가 아니네. 만 나이, 오늘부터 만 나이니까. 여튼 그 30이 되기 즈음에 내 인생은 뭘 하고 살아야 될까. 갑자기 울적하다. 내가 뭘 잘할 수 있을까? 뭘 해야 할까?
그리고 그 투어나 가이드 쓰시는 분들은 아무리 생각해도 수신기를 사용하는 업체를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신기를 쓰니까 확실히 잘 들리고 그 워키토키 그 뭐라 하지? 아우, 너, 아, hello. 너한테 한 거 아니긴 한데. 카프리 hi인데. 안전바 올리고. 야, 이렇게 발 털어줘야 돼. Grazie. Ciao. 왜냐면 오랫동안 발이 떠 있으면 떨어지니까 아프다고. 아이고, 이거 완전 부자 같이다. 거창, 내가 사는 고향 거창 같은 경우에는 사과로 뭐 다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이게 좋은 아이디어인데. 이게 과연 관광지가 아닌 곳에서 황제근 씨? <laughs> 우와, 이거 뭐 초콜릿이야? 미쳤다. 와. 와. 여긴 찍어야 돼. 진짜 향이 폭발하는 곳이네. 그냥 향을 갖다 때려 박아줘. 레몬. 레몬. 이거 먹어보고 싶구나. Grazie. 오.
Please, lemon, pistachio, chocolate and cappuccino.
What is this?
Salted caramel, pistachio, hazelnut, and lemon coconut.
코코넛. 마카다미아, 마카다미아. 이게 아까 내가 레몬 와인이었던 레몬 솔도. Grazie. 어우, 술이네. 아무 생각 없이 받아 먹었는데 쓰더라고. 술인가 물어봤는데 술이야. 35도짜리, 35도짜리.
Melon cream.
This is lemon cream.
It's alcoholic too, eh? But melon, but it's less strong.
Alcoholic? 7유로. 네, 페니첼라 stair인데요. 여기가 왜 페니첼라인지도 모르는데 람파 캄포디몬타 하는 그냥 여기 하나의 명칭이라고 하는데, 페닌출라라는 이거는 명칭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 카프리 섬은 카르브레라라는 데랑 이렇게 했는데 그 Ice Age 때 소렌토 섬이랑 이어져 있었다고. 그래서 기후랑 이런 게 되게 비슷하다고. 여기는 그냥 돌계단 그 옆으로 이어진대. 아예 오른쪽으로 가버린다니까는. 식전에 빵을 주네. 더 놀랬다는데 엄청 늦게 와서 남들 다 먹었는데 이제 나왔어. 그래서 계속 말 걸어가지고 이걸 레몬첼로 먹으면서 취해가고 있어. 먹어볼게요. 빨리 먹을게요. 다음 장소로 이동하는데 황제가 어쩌고 저쩌고 했던 데로 이동한다는데 모르겠고, 점심 때 먹은 그 술이 올라가지고 지금 레몬첼로 그 조심하세요. 그 술 취합니다. 네, 알딸딸하니 버스 타고 가지고 이제 이동하는데 사실 어디 가는지 몰라. 그냥 취했어. 빈속에다가 술 때려 넣어가지고 약간 외도 보타니아 같은 느낌.
That is the famous Chartreuse, the famous monastery that was built in the early 14th century, wanted by Giacomo Arcucci. Giacomo is Italian way to say James. Giacomo Arcucci, this nobleman, decided to build a Chartreuse in honor to the French Queen Joanna I, from Anjou family.
뭐 로마가 뭐 저저 했다는데 안 좋은 거만 다 했나봐. 여기서 저 위에 보이는데 여기서. 근데 여기가 왜 유명한지 보여준다거든? 따라가 볼게. Wow, 우리 기암괴석.
배가 출발합니다. 저 뭐 웃고 있다. 저 뭐야? 저기 뭐 행복한 그거래.
Está siempre feliz porque no
오, 저기가 제일 멋있는 거래. 유명한, 아, 저 cave 동그라미 저거다. 저 아바타에 나온 거잖아. 아바타에 트로피 저 지나간 데가 저기가. 아, 여기서 키스하래.
Ready, steady, and 1 and 2, 2.5, 2:45, and 3, kiss, bacio.
아, 키스 타임 하는 거구나.
Darling, I love you.
길 지날 때 뽀뽀를 해야 되나봐. 위에는 바람이 깎아내고 밑에는 물이 깎아내가지고 구멍구멍. 위에는 저 바람. 와, 미쳤다. 새들 있는 거 봐. 와, 차, 배 다 멈춰 있는 거 봐. 와, 애매하고 있고. 아, 나 선글라스 끼고 있었지? 아니, 나 이거 엄청 하고 있어. 길 잃어가지고. 길 잃은 게 아니고 가이드가 없어진 거야. 지 키 크다 했는데 딴 키 큰 사람들 더 많아가지고. 그래서 내가 근데 갑자기 같이 있던 가이드 수영하러 들어가는 거고. 일단 배 타러 갑니다. 4시 반. 아씨. 뜨거워, 뜨거워. 오줌 마려. 근데 목도 말라. 그냥 카프리를 뒤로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안녕 카프리.